저는 그렇게 부모님이 반응해 준다고 해서 아이들이 나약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고요. 음, 저는 정신적인 강인함을 그런 어떤 혹독한 환경, 어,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 것들을 통해서 그 정신, 우리가 뭐 소위 말하는 정신력이 강해진다라고 전혀 믿지 않는 편이에요. 음, 그거 관련해서는 저는 그 우리 카페 블루, 닥터 블루님, 뭐 안성기 원장님이 해, 그 해주셨던 말씀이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러면 전쟁터에 나간 군인들이야말로 엄청 강인한 멘탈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군인들 대부분, 어, 트라우마로 시달, 시달리거든요. 음, 전쟁 참여 군인들은 정말 혹독한 환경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 웬만한 것들은 다 이겨내야 되잖아요. 근데 못 이겨내거든요.
맞아요. 음.
자살하지 않습니까? 예. 음. 물론 그 너무 극단적인 예를 제가 든 것도 있기는 하지만, 어, 지금 우리가 어떤 정신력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고, 야구의 정신력, 필요한 정신력이 무엇인지, 왜 메이저리그에 마-, 많은 팀들이 경기나 훈련하기 전에 명상을 하고, 음, 마음 챙김 훈련을 하고 하는지를 우리가 잘, 어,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어, 또 정리를 하면, 어, 아이들이 분명히 올해에도 뭐 여러 번 힘들다, 운동하기 싫다, 학교에 가기 싫다, 전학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얘기들을 할 거라는 거죠. 그때 저는, 어, 권해드리는 게, 아, 일단 어떻게 할까, 전학을 갈까 말까, 어, 우리 애가 뭐 다른 애한테 좀 괴롭힘을 당하는 것 같은데 아이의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감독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코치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어떤 방법을 고민하시기 전에 일단은, 어, 아이가 지금 힘들구나, 어, 그 감정을 좀, 음, 느껴보시려고, 어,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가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뭐 요지입니다. 강론은 무책임하지만 대화를 통해서 알아서.
<laughs>
<laughs> 네. 뭐 부모님들끼리 뭐 이야기를 나눈 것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네. 하지만 형은 아이가 힘들어하는구나라는 어떤 깊은 이해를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